거룩한 수난이 지상의 어둠은 광야의 두려움을 재촉하리. 너 광야여, 인생의 목마름을 아골 골짜기로 토해냈던가. 해골의 언덕, 그날따라 몸서리치는 죽음의 축제였기에 아, 스치는 바람도 눈물에 막혀 차마 나그네 길손 갈 길을 멈추어 섰다. 여자여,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내 자녀를 위해 울라 하시오. 여자여, 보소서. 당신의 아들이니이다. 어둠을 떠나보내는 어미의 아픔이여, 온 세상이 아픔이여라. 아, 해골의 언덕이여, 하늘의 통곡 들어보라. 아버지의 가슴 온 지면을 눈물로 적신다. 제구시 하늘은 차마 그 얼굴을 돌려 외면하고 지상은 흉통으로 대지가 일그러질 때 천상천하 버티어내린 진리의 기둥이시여, 천둥소리로 당신의 비통 대신하셨다.
아멘.
가상치더니 하늘도 울고 땅도 울었노라.
아멘.
아, 저 멀리 구슬픈 까마귀는 죽음을 노래하고 흑암은 장단 맞춰 시의 찬미로 화답하네.
아멘.
한 줄기 빛 없는 하늘길 넘어 천상의 슬픔은 온 우주를 닮았네.
아멘.
절망의 예찬이여 저주의 화신이여라. 슬픔의 예찬이여 위선의 화신이여라.
아멘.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노라.
아멘.
아, 주의 사랑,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아멘.
독생자의 아들 버리셨기에 오늘 우리가 구원을 얻노라.
아멘.
아, 슬픔의 갈릴리여 잠잠하라. 골고다 주께서 바다 위를 걸으셨다.
아멘.
오 주여, 수난의 극치시여 나로 오늘을 이기게 하소서. 나로 그리스도의 명예와 주의 자존심을 세우게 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 전하신 전역 대표 총재 강영준 목사님, 주의 종들이여 하나 되게 하소서.
아멘.
주의 종들이여 겸손하게 하소서.
아멘.
목이 터져라 외치는 그 말씀대로 되게 하소서.
아멘.
한국 경찰 선교 협의회 힘을 내소서.
아멘.
다메섹 경찰 선교여 일어서소서.
아멘.
한국 경찰 선교 신문사여 빛을 발하소서.
아멘.
오 거룩한 고난의 아픔이여 나로 참여케 하사 순결 회복케 하소서.
아멘.
나로 가난케 하사 내 마음의 천국을 이루게 하소서.
아멘.
나로 나를 비우게 하사 나로 당신의 복음 청지기 되게 하소서.
아멘.
당신의 복음 청지기 되게 하소서.
아멘.